빛을 향해 서 있는 자에게 그림자는 항상 뒤에 있고 빛을 등지고 서 있는 자에게 그림자는 항상 앞에 있다. 행복소망입니다. 오늘은 그리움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시가 있습니다. 유시화 씨가 쓴 옛날에 참 좋아했던 시인데요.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물속에는 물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는 그 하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리고 내 안에는 나만이 있는 것이 아니다. 내 안에 있는 이여, 내 안에서 나를 흔드는 이여, 물처럼 하늘처럼 내 깊은 곳 흘러서 은밀한 내 꿈과 만나는 이여, 그대가 곁에 있어도 나는 그대가 그립다. 유시화 시인의 이 시는요, 사실은 잘 알 것 같으면서도 상당히 모호성으로 이렇게 안개처럼 살짝 덮여진 시예요. 예. 왜냐하면 이것을 한편으로 읽으면 곁에 당신이 있기 때문에 너무 행복해서 그 당신을 더 더 누리고 싶다라는 그런 시일 수도 있고요. 그리고 내 안에 당신이 가득 차 있어서 분명히 난 당신을 그리워하고 있는데, 그리고 실제로 그대가 내 곁에 있는데 그립습니다. 그건 유시화 시인이 의도했는지는 모르겠지만 함께 있어도 아직 만나지 못하고 있는 그리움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너무 행복해서 더 그리워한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은 그 존재가 온전히 내 안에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같은 이야기예요.
그 존재와의 온전한 하나됨, 만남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 번에 걸쳐서 우리는 그 그리움이라고 하는 것이 인간의 어떤 실존적인 현실이다라는 것이고, 그 인간이라는 단어 자체가 사람인자 사이간자, 사람 사이의 존재, 관계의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는 누구를 그리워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고 하는 거죠. 홀로서기라고 하는 것 자체가 사실은 인간임을 인정하지 않는 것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걸 남녀라고 보든 어떤 진리와의 연합으로 보든 어떤 식으로든 우리는 무엇인가 또는 누군가와 연합되어져야 하는 존재이고, 예, 그것이 사실은 그 탯줄과의 관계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실제로 만나보면은 이제 그 만남이라고 하는 것, 그리움이 클수록 그 그리움의 대상인 그 존재를 만나서 그 존재가 내 곁에 있어도 왠지 모르게 그 존재를 만나고 있지 않은 것 같은, 나는 아직도 네가 그러니까 내가 바라봐주고 싶어하는, 그 당신이 나를 바라봐줬으면 하는 그곳으로부터 당신이 나를 정말 바라봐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내가 원하는 그 자리에서 당신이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가만히 보니 당신이 원하는 자리에서 나를 바라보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왜 너는 내가 바라봐주기를 원하는 그곳으로부터 나를 바라봐주지 않니? 라고 하는 질문이 사실 우리에게 인간적인 만남에 늘 상존하고 있어요. 근데 그건 이렇게 멜랑콜리하게 뭔가 이렇게 승화시킬 그런 대상이 아니라요. 사실은 우리가 진정 만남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발생하는 것이다. 수많은 사람이 그런 경험을 하고 있다고 해서 그것이 진실은 아니라는 거예요. 오해는 오해라는 거죠. 만남이라는 것은 분명하잖아요. 내가 너를 만나는 거죠. 너와 내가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누구고 너는 누구냐라고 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은 이 나라고 하는 존재를 또는 너라고 하는 존재를 각자의 그 몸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죠? 나는 이건 맛있어, 이 피자 맛있어, 나 너 마음에 들어 라고 하는 이런 말들에서 나라고 하는 건 사실은 내 몸을 뜻하는 거예요. 그건 내 몸이니까 내가 아니고 나의 몸을 뜻하는 거죠. 그리고 내 마음에 들어 라고 할 때 그러니까 네가 내 안에 들어왔다, 너 내 안에 있다, 뭐 이렇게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그것도 사실은 우리가 누구를 만나면, 여러분 누구를 만나면 이미 한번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 일어나는 현상은 늘 동일하거든요. 내가 평생 살아왔던 그 경험이 상대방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그 경험이 내 마음을 만든 것이기 때문에 내 마음 안에 들어있는 판단 구조로 상대방을 바라보게 되어 있어요. 내가 아니라 내 마음이, 즉 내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경험에서 만들어진 판단 구조, 가치평가 구조가 상대를 바라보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제가 지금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만남이라는 건 아주 간단하거든요. 나하고 너하고 만나는 거예요. 나의 몸과 너의 몸이 만나는 것도 아니고 내가 평생 살아왔던 경험으로 만들어진 가치관과 너의 가치관과의 만남도 아니에요. 그거는 내가 어떤 환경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마음이 달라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나와 너의 만남이 아니고 엄밀하게 말하면 내 환경 속에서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어떤 경험 덩어리와 경험 덩어리가 만나는 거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만나서 사랑한다 하고 결혼하고 같이 살 때 그 결혼까지 이루어지는, 또는 나는 너를 사랑해, 우린 드디어 만났어 라고 하는 과정을 가만히 유심히 살펴보면 내가 너를 만났다라고 하기보다는 내 몸과 너의 몸이든지 아니면 내가 지금까지 살아와서 만들어진 나의 가치 판단, 평가 기준에 당신이 부합한다. 그래서 서로가 이렇게 좋아한다, 맞는다라는 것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결혼을 하고 두 사람이 상대방을 정말 알아가는 과정으로 들어갈수록 내가 알던 그 너는 점점 소원해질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별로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 아주 굉장히 논리적인 것입니다. 인간관계는.
그래서 우리는 나하고 너하고 만나야 돼요. 근데 이 나하고 너하고 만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나를 나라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평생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바로 그 마음이라고, 그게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또 내 몸이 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은 처음부터 나하고 너는 안 만난 거예요. <laughs> 이게 참, 이게 아이러니하기도 하고, 도대체 이게 뭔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게 이 세잔이 그린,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이 그림에 나와 있는 카드놀이 하는 사람들이라고 하는 이 그림이 보여주는 진실이거든요. 예. 두 사람이, 이게 우리 만남의 자리예요. 세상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은 서로 이렇게 만나요. 무엇인가를 합니다. 어떤 종류의 것이든 무엇인가를 해요. 근데 그 모든 것들은 종류는 굉장히 다양하지만 가만히 생각해 보면 결국은 카드놀이에요. 내 패는 가리고 상대방의 패는 알고 어떻게든 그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소유하고 싶은 거죠. 이기고 싶은 거. 그래서 그 권력 싸움이죠, 사실은. 예. 결혼하면 처음에 잘 잡아야 한다라고 하는 말도 결국은 같은 이야기고. 네. 세잔은 그런데 그런 만남이 절대로 불가능하다. 그런 관계 속에서는, 그런 식으로 상대방과의 관계를 할 때는 진정한 의미의 나와 너의 만남은 이루어질 수 없다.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그 사이에다 병오를 딱 갈아먹지 않았습니까? 이게 사실은 벽인데 넘어설 수 없는 38선 경계선이죠. 근데 실제로는 넘어설 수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넘어서지 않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상대방에게 가기를 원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조금만 주고 조금만 받고 이거나 어쨌든 하나가 될 수 없는 그런 존재. 그래서 뭐 모자도 좀 다르고 그림을 보시면 두 사람이 한 사람은 파이프를 물고 한 사람은 그냥 있고 얼굴도 다르게 생겼지만 이렇게 카드를 치는 몸의 형태는 똑같잖아요. 데칼코마니처럼 딱 붙으면 붙을 것처럼 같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건 다 같은 사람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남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죠. 그 원인은 분명한데 그 원인을 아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여러분들 내가 너와 만나서 하나가 돼서 서로 함께 살면 거기는 더 이상 잘못된 게 없어요. 잘못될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왜 이별이나 왜 떨어져 헤어짐이라고 하는, 그래서 그것으로 인해서 그리움이라는 것이, 또는 함께 있어도 그리움이라는 것이 만들어지냐면, 그것은 실제 나와 실제 너가 만나지 않고 나라고 믿어진 어떤 것이 너라고 믿어진 어떤 것과 만나기 때문에 발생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잘 설명해주는 또 영화가 있는데, 홍상수 감독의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라는 영화가 있어요. 여기 보면 남자가 셋이 나오고요. 지금 여기 그림에는, 사진에는 둘이 있지만, 주인공은 물론 둘이에요. 근데 한 명이 더 있습니다. 이 여성의 학교 선배, 군대 가면서 이 여성을 자신의 욕망의 대상으로 그냥 삼고 가버리는 존재가 있고, 그리고 이 여인과 연인 관계였던 한 남자가 있고, 그리고 그 남자의 후배인 남자가 있어요. 그렇게 세 남자가 이 여인을 만나는데, 단 한 사람도 이 여성을 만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세잔의 그림하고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그렇게 엄격하게 나와 있지는 않지만 어쨌든 지금 사진 보시면 중간에 화분이 하나 있지 않습니까? 지금 어떤 일을 겪고 나서 걱정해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만났는데, 이 남자의 이야기는 이 여인에게 가지 않아요. 둘은 다 자기중심적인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선후배가 만나도 지금 이 중간에 술병들이 있고 여인이 가운데 서 있죠. 이 마귀처럼 서 있습니다. 예. 그리고 함께 있어도 여기 마찬가지로 여기 꽃병이 있어요. 여인과 남성 사이에. 예. 그 홍상수 감독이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라고 하는 그 제목을 잡은 이유가 그 프랑스 시인인 루이 아라공이라고 하는 사람이 쓴 미래의 시 안에 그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라는 말이 있어서 그 마음에 들어서 그랬대요. 제가 기사를 하나 보니까 그렇게 나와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제가 시를 찾아봤는데 실제로는 사실은 이 루이 아라공의 시는 그 조금 수준이 낮았어요. 제가 잠깐 읽어드리면, 여자는 남자의 영혼을 장식하는 칼라 물감이다. 여자는 남자를 활기 있게 해주는 떠들썩하고 우렁찬 소리이다. 여자가 없으면 남자는 거칠어질 뿐 열매 없는 빈 나뭇가지에 불과하다. 여자가 없으면 남자의 입에서는 거친 들바람이 나오고 그리하여 남자 인생은 엉망으로 헝클어지고 황폐해져 끝내는 엉망인 그것들마저 자기의 손으로 때려 부순다. 부셔버린다.
나는 그대에게 말한다. 남자는 여자를 위해 태어나고 사랑을 위해 태어나는 것이라고. 그렇다. 여자로 하여 낡은 세계의 모든 것이 바뀔 것이다. 모든 것이 나눔과 베품으로 채워질 것이다. 하얀 방도 피투성이의 입맞춤도 남자와 여자로 만난 부부들과 우리들 세상의 봄이 오렌지 꽃처럼 지상에 그득히 깔릴 것이다. 여러분, 이 시가 금방 이해가 안 되실 거예요. 실제로는 이 여성이라고 하는, 여자라고 하는 말은 제 생각엔 이 아라공이라고 하는 시인이 의도한 것도 여자가 아니고 여성성일 거예요. 여성성. 여성성. 그런데 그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라고 하는 이 말은요, 사실은 이 루이 아라공 시인으로부터 나온 것이 아니라 철학자인 그 에마누엘 레비나스라고 하는 철학자로부터 나온 개념이에요. 여성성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그냥 여성이 있어야 남자가 이렇게 남자가 <laughs> 사랑 구실을 한다 뭐 <laughs> 그런 뜻이 아니라 여성성 자체가 남자가 볼 때 이해할 수 없는 존재, 타자성을 뜻하는 거예요. 그런데 대부분의 과거의 남자를 보면, 우리나라도 그랬죠. 유교 시대를 보면 항상 남자가 자신의 관점으로 여성을 이렇게 규정하고 뭐 효분이 열분이 이러면서 잘 해주는 것처럼 이야기하지만 사실은 남성들이 원하는 세계상의 여성을 끼워 맞췄던 것이잖아요. 그건 사실은 그 여성과 만나는 게 아니라 여성을 소유하는 것이었죠. 소유. 마치 그래서 그건 그 프로크루테스가 침대에다가, 이 강도 프로크루테스가 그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침대에다 사람을 갖다 묶어놓고 길면 자르고 짧으면 늘리는, 그래서 여성의 여성성 자체를 남성이 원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늘렸다가 잘랐다가 하는, 그러면 결국은 소유하게 되는 것이니까 만날 수는 없는 거죠. 소유는 물건이기 때문에 물건과 만날 수는 없는 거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성이 과거에 그런 존재로 존재했었다. 그러면 남자가 여자를 소유만 하고 있다라는 건 홀로 있다라는 이야기고, 그 홀로 있다라는 것을 레비나스는 그냥 미래가 없는 삶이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미래라는 것이 진정 존재하기 위해서는 여성을 여성을 여성으로 그 자체로 타자로 인정해 주어야 한다. 남성이 소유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 남자에 의해서 규정되어질 수 없는 존재라는 것. 그 존재를 뭐 레이디라고 높여주건 그렇지 않건 어떤 존재로 바라보건 그건 전부 남자의 시각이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의 그 존재를 이해해 주어야 한다. 즉 내가 그 상대방의 밑에 understand 서서 그 존재를 있는 그대로 여성성을 받아들여 주어야 비로소 현재인 내가 나와 전혀 다른 여성성을 만나게 되는데 그것을 미래라고 레비나스가 이야기한 거야. 그래서 여자가 남자의 미래라는 말은 다른 뜻이 아니라 내가 누군가를 진정으로 만나기 위해서는 그 상대방을 프로크루테스처럼 내 마음대로 규정하지 않고 그 존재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속성을 인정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방금 읽었던 그 루이 아라공 정도의 수준이 아니고, 그러니까 사실은 여자는 남자의 미래다라는 말은 이게 남자에게만 해당되는 말도 아니고 여자에게도 해당되는 말이에요. 여성이 남성을 바라볼 때 마찬가지로 여성이 생각하는 사고관의 틀에다가 남성을 규정해버리면 그것 역시 미래를 만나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여성성이라고 하는 것은 생물학적인 여성성을 뜻하는 게 아니라 타자성. 그래서 그걸 다른 단어로 레비나스는 그건 신비다. 우리는 누구를 만나도 결코 그 존재를 온전히 이해할 수 없다. 소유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로 이야기를 한 거였습니다. 네, 말이 좀 어려워진 것 같기도 한데 사실은 간단한 거예요. 홍상수 감독의 우리 선희라는 영화를 또 다른 영화를 보면 거긴 좀 더 적나라하게 이 세잔의 그림이 형상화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가운데가 잘라져 있죠. 세 남자를 만나는데 그 세 남자 중에 어떤 남자와도 이 관계가 만들어질 수 없어요. 그건 물론 이 세 남자의 문제가 아니라 이 여성의 문제, 여기 이 네 명 자체가 네 명이 서로가 서로를 절대로 만나지 못하는 관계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만남을 만나지 못하면 혹시 다른 만남이 진짜 만남인가 하고 찾아낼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근본적인 문제는 상대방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내 안에 있기 때문에 엄밀한 의미에서 말하면 내가 만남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상대방을 이해한다고 하면서 내 마음대로 상대방을 규정함으로써 그 상대방을 내가 소유해 버리기 때문에 실제로는 상대는 거기 있어도 나는 늘 그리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내가 바보가 되는 거죠. 유시화 씨의 시처럼 멋지고 낭만적인 내가 되는 게 아니라 <laughs> 바보예요. 네가 곁에 있어도 나는 네가 그리운 이유는 내가 너를 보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내가 너를 너로 인정해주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진짜 아름다움이 있고 그 아름다움처럼 보이지만 어리석음이 있어요. 아름다운 어리석음. 우리는 아름다운 지혜로 가야죠. 문제는 너에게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있습니다. 내가 정말 만남을 원하는가? 그리고 정말 내가 너를 만나기를 원하는가? 그것을 먼저 생각해야 되는 것입니다.